계세요. 됐습니다. 됐어요. 더 세게, 더 세게. 오케이. 되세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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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좋아요. 이렇게만 할게요. 더 세게. 됐어요.
우와.
네. 좋아요. 좋아요. 됐습니다. 내려갈 수 있을 만큼. 좋아요.
우와.
됐습니다. 살짝. 좋아요.
우와. 선생님, 대박이다.
호흡 두 번 해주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치어리더로 활동 중인 도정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쪽으로 가셔서 신발 벗고 한번 엎드려 봅시다. 네. 자, 앞으로 조금만 더 나가시면 됩니다. 플랭크 자세 좀 해주시고요. 자, 잠시만요. 좀 그리고 조금만 더 벌려주세요. 스탑. 흉곽만 세워주세요. 내리시고요. 이렇게 살짝 올리셔야 돼요. 네. 흉곽만 세워주세요. 힘 빼보세요.
오, <gasps> 대박.
좋아요. 좋습니다. 잠깐 일어나 봅시다.
오.
다리 이쪽으로 빼고 한번 앉아봅시다. 목 천천히 한번 돌려보세요. 정씨 혹시 엉덩이 이쪽 뒤쪽으로 끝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자, 지금은 당겨 올리는 crack인데 그냥 편안하게 힘을 빼주셔야지만 됩니다. 편안하게 저한테 기대세요. 편안하게 힘 쭉 빼세요.
<gasps> 오. 오.
<laughs> 목 한 바퀴 돌려주세요.
대박.
리액션이 참 좋으시네요.
오. 눈이 떠지는 느낌.
떠지는 느낌이에요. 아, 좋습니다.
네. 오, 대박이다.
앞으로 살짝만 가시고
네.
오른쪽 머리를 왼쪽으로 한번 넘겨주세요. 네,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반대쪽 머리 오른쪽으로 한번 넘길게요. 됐습니다. 살짝 문지릅시다.
어디를 문질러요? 여기.
귀를 살짝 문질러주세요. 네. 조금 따끔할 수 있어요.
아니요, 안 따끔해요.
안 따끔해요?
네.
여기 머리 하시고 정은 씨 하늘 바라보고 한번 누울까요?
하늘.
잠시만 계세요.
이 한번 해주세요. 이.
괜찮아요?
살짝 다물어보세요. 한번. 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됐습니다. 이빨 한번 벌려보세요. 이빨 벌려보세요. 이를 벌려보세요. 턱에 힘 빼봐요. 턱에 힘 빼세요. 더. 됐어요.
허!
이를 벌렸다가 닫았다가 좀. <laughs> 네.
<laughs>
네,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천천히 한번 일어나 보실래요?
천천히요?
아까 편하게 일어나시면 돼요. 무릎만 구부려 보세요. 뒤로 엉덩이 한 칸만 놔주세요. 뒤통수 깍지 한번 껴주세요. 살짝만 벌려주세요. 저한테 한번 누워볼래요? 괜찮아요. 편하게 누우세요.
쭉?
쭉.
이렇게요?
더 힘 빼요.
<gasps>
좋아요. 어깨 살짝 돌려주세요.
이렇게요?
네. 네, 엉덩이 앞으로 살짝 더 가시고요. 네, 됐습니다. 깍지 살짝 풀어서 목 밑으로 이렇게 한번 제껴볼래요. 네. 됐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계세요. 이때 다리는 때리면 안 돼요. 붙이고 계시고, 살짝 벌리셔도 되고 붙이고 계세요.
네.
고개만 앞으로 최대한 숙여서 둥글게 한번 말아주세요. 원장님. 그렇게 편하게 누우세요. 편하게 힘만 살짝 빼요.
우와!
한 번 더.
우와!
호흡 한번 합시다.
우와!
<laughs>
우와!
괜찮으세요?
너무 시원해요.
네. 아, 진짜요?
오.
최고의 리액션이네요. <laughs>
힐링 프로그램이에요, 지금.
자, 잠깐 일어납시다.
와. 아.
다리 이쪽으로 빼시고 목 어깨 조금 회전하시고 정시 저희 이렇게 골반 위쪽에 일직선으로 오른손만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잠깐만요. 편안하게 의식하지 마시고 요렇게, 자, 요렇게 한번 버텨보세요. 더 요렇게 더 세게 버텨야 돼요. 요렇게 해주세요.
네.
한번 버텨볼게요. 세게 힘 됐어요. 어깨 살짝 회전. 반대쪽도 한번 해봅시다. 일자 만들고 이쪽으로 밀 거예요. 한번 버텨요. 더 세게, 더 세게. 오케이. 어깨 한번 돌립시다.
우와.
정시 뒤로 최대한 많이 올라오세요. 아까 검사했을 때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에 비해서 앞으로 좀 나와 있던 것 같거든요.
네네.
뒤로 한 칸만 더 오시고 왼쪽 손을 귀 밑으로 이렇게 한번 잡아볼래요?
귀 밑, 이렇게.
네. 정시 이때 힘 최대한 빼셔야 돼요. 알겠죠? 힘 주면 안 들어갑니다. 힘 빼세요. 편안하게 뒤로 저한테 기대세요. 힘 살짝 빼고 더 힘 빼봐요. 됐어요. 어깨 살짝 회전해주세요.
<laughs> 오,
아픈가요? 혹시? 아, 괜찮아요.
아니요? 약간 날아갈 것 같아. 지금 한 절반 날아가고 있어요, 지금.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진짜요?
오, 여기도 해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해요? <laughs>
뒤통수 깎기 한번 깁시다.
야, 이렇게.
네, 잠깐만 계세요. 제 손 한 번만 뒤로 넣을게요. 이렇게. 안으로 살짝만 조여주세요. 안으로. 네, 그렇게 살짝 저한테 기대세요. 조인 상태로 흉추에 힘 빼봐요. 흉추에, 흉추에. 됐어요. 살짝 들어갔어요.
우와.
어깨 살짝 회전. 잠시만 계세요. 정씨, 저희 한번 여기 머리하고 한번 누워볼래요?
머리 대고요.
네네, 네, 머리 대고.
하늘 바라봐요.
맞아요. 정씨 밑으로 조금만 더 오셔도 됩니다. 됐어요. 키가 몇이세요?
저 72요.
너무 싫은 것 같아요. 72.
네?
70이 넘어 보여요.
아, 그래요?
네.
어.
뒤통수에 깍지 세게 한번 낍시다. 됐습니다. 잠깐만 계세요. 요렇게 딸려올 거거든요. 쭉 따라오시면 됩니다. 골반에만 힘 빼봐요. 더 힘 빼요. 좋아요.
아, 와.
호흡 한번 합시다.
오. 우와.
좋아요. 오른쪽으로 조금 와주세요. 손 왼쪽 내리시면 됩니다. 오른손은 요 귀 밑으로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요? 좋아요. 겨드랑이 힘 빼세요. 겨드랑이 더 힘 빼세요. 네. 좋아요. 호흡 한번 하시고 왼쪽으로 조금만 가주세요. 됐습니다. 힘 빼보세요. 좋아요.
우와. <laughs> 대박.
손 이렇게 내리시고. 정식 이거는 뭐 소리 나는 거 아닙니다. 알겠죠?
네.
호흡만 편하게 해주세요. 알겠죠? 네, 숨 한번 들이마시고 후 위쪽 조금만 터치합니다. 자, 코로 숨 들이마실게요. 입으로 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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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이마시세요. 입으로 내쉬세요. 더 내뱉으세요. 끝까지 내뱉으셔야 됩니다. 공기 없이 끝까지 숨 크게 들이마시세요. 됐습니다. 호흡 두 번. 편안하게 호흡 좀 하시고 진정되시면 말해주세요.
됐어요.
됐어요. 한번 엎드려 봅시다. 그냥 바로 뒤집으시죠. 네. 양손은 그냥 내려주고 흉곽도 그냥 내려놓으세요. 네, 좋아요. 편안하게 있어야지 교정되거든요. 편안하게 있어주세요. 좋아요. 호흡 한번 합시다.
오.
양손 뒤로 한번 빼주세요. 양손을 뒤로 한번 빼볼래요? 들이마시세요. 후. 됐습니다.
우와. 호.
됐어요. 호흡 한번 합시다. 요거 조금 올릴 거예요. 배 살짝. 잠시만 있어보세요. 한 번만 합시다. 그냥 한 번. 이렇게만 할게요.
우와. 와.
네, 됐습니다. 그대로 계세요. 조금 아픕니다. 네, 됐어요. Good. 하늘 바라봅시다. 아, 하늘 바라보지 말고 저 쪽으로 옆으로 놓아주세요.
옆으로.
네.
아.
베개 하나 드릴게요. 그 흉추나 허리나 앞으로 조금만 더 오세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이동을요.
예, 스탑 됐어요.
엉덩이를 뒤로 조금만 더 뺄 수 있어요? 엉덩이를 됐어요. 요거는 다리 떨어뜨려 놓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깍지 끼입시다. 가슴에 갖다 댑시다. 예.
이렇게요.
이것도 제가 조금만 조정할게요. 조금 불편할 거예요.
네.
들이마실게요. 후. 편하게 있어야 돼요. 힘주면 아픕니다. 힘주면 아파요. 됐습니다. 호흡 한번 합시다. 자, 저희 한번 엎드립시다. 자, 테이블 잡고 다리 들어 올리는 거 한번 합시다. 조금 이따 가볼게요. 잠시만요. 자세만 먼저 잡아주세요. 키 크셔서 네, 잠깐만 계세요. 테이블 꽉 잡으시고요. 자, 다리 최대한 벌린 상태에서 다리 한번 허벅지 앞쪽까지 들어 올리세요. 힘! 더 세게! 됐어요.
우와!
네. 좋아요.
우와!
호흡 한번 합시다.
우와.
바로 한번 누워주세요. 그냥 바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누워주세요. 머리 정리 한번 해주시고.
와.
지금 복부 조금 올릴 거거든요.
아, 지금요? 네.
복부 한번 많이 열어주세요.
아래로도?
아래로도 조금만 내려주세요. 많이 안 내려주셔도 돼요. 배꼽만 보이게. 양손은 옆으로. 네, 그렇게 편하게 있어주세요. 할게요.
와.
살까치가 너무 아프죠?
네.
살 부분이 너무 아프죠? 당겨서.
네.
힘 빼주세요. 편안하게. 됐습니다. 호흡 한번 합시다.
오.
네.
네, 됐습니다. 편하게 호흡 좀 하세요. 위로 조금만 더 올라갑시다. 네. 양손으로 그냥 테이블을 살짝만 잡으실래요?
잡아요.
네, 살짝만 잡으세요. 편하게 있으세요. 다리 길이. 발 높이 한번 봅시다. 힘 뺄게요.
오.
좋아요. 힘 뺄게요. 살짝 잡아당길게요.
와.
한 번만 잡아당길게요. 이렇게. 네.
우와. 오.
됐습니다. 잠시만 계셔주세요.
네?
잠시만 계세요.
아, 네.
좋아요.
와.
자, 키, 정은 씨 위로 조금만 더 올라가세요. 키 너무 커요. 자, 다리 내려놓고.
네.
자, 왼쪽으로 조금 상체를 왼쪽으로 조금만 더 와봐요. 전체적으로 다. 스탑 됐습니다. 테이블을 꽉 잡읍시다. 테이블 꽉 잡으세요. 자, 고관절에 다리 한번 잡아당길게요. 꽉 잡으세요, 테이블. 됐습니다. 자, 제자리 다시 갑시다. 발가락 좀 아프죠?
네?
발가락 좀 아파요?
아니요.
머리 한번 들어주세요. 내립시다. 양쪽 무릎을 한번 구부려주세요. 다리를 내려놓고 숨 들이마실게요. 후. 내려갈 수 있을 만큼만 내려가세요. 내려갈 수 있을 만큼만. 좋아요.
우와.
들어갔습니다. 호흡 한번 합시다. 저희 잠깐 일어납시다. 다리 이쪽으로 빼고 목이랑 어깨 조금 돌려주시고.
네, 좋습니다. 손 한번 주세요. 이까지 안 올라가겠죠? 이거 네.
이게요?
안 되면 괜찮아요. 안 될 것 같아요. 네, 됐었어요. 됐습니다. 힘 빼봐요. 힘 빼보세요.
최고다.
정씨 어깨 잘 안 빠지죠?
네.
네, 스트레칭.
우와.
반대편도 한번 해주세요. 쭉 스트레칭. 한 번 더 뒤로 뺄게요. 뒤로. 됐어요. 어깨 살짝 회전. 네, 손 한 번 더 주세요. 버티고. 좋아요. 네. 너무 안 될 것 같아요. 네. 손목 조금 풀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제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막 밀 건데 당연히 딸려오겠죠?
네. 네.
안 딸려오도록 상체를 딱 중립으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 마지막에는 힘을 엘보에서 좀 빼주세요. 살짝만 할게요. 딸려오지 않도록 제자리 힘 빼고 엘보에 힘 빼고 됐습니다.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너무 세게 하면 위험할 수 있어서 이 정도만 할게요. 정씨 여기 머리 이쪽에 하시고요.
네.
하늘 한번 바라보고 봅시다.
네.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갈까요? 스탑. 머리 한번 들어주세요. 내립시다. 정 잠깐만 계세요. 자, 저희 양쪽 테이블을 한번 잡읍시다. 저희 머리 한 번만 더 들어주세요. 죄송해요. 한 번 더 들게요. 내립시다. 숨 들이마실게요. 호흡. 됐어요. 목을 천천히 쭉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쭉 이완시키세요. 목에 힘 빼고 들어갔으면 벌써 살짝. 좋아요.
우와.
호흡.
선생님, 대박이다.
호흡 두 번 해주세요. 조금 편안해지면 천천히 일어나시면 됩니다.
네, 교정은 여기까지고 스트레칭 한번 하고 끝냅시다. 다리 절로 빼고 한번 앉아보세요. 아, 일어나 보세요. 완전히 한번 일어나 보세요.
아, 완전.
저쪽으로 한번 쳐다볼까요? 앞에 쳐다보시고 뒤통수 깍지 한번 낍시다. 그냥 스트레칭 한다 생각해 주세요. 제가 손 놓고 뒤로 기대라고 할 건데 다리 자체는 그 자리에 유지하셔야 돼요. 알겠죠? 상체만 저한테 기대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때 안으로 살짝만 조여주세요. 안으로 살짝. 그리고 저한테 기대보세요. 다리에 힘만 빼주세요. 저한테 기대세요. 됐습니다. 스트레칭. 어깨 살짝 회전. 앞으로도 조금 돌려주시고 골반도 조금 돌려주실 수 있으세요? 목 어깨도 조금 회전시켜 주시면 좋습니다. 네, 정은 씨 오늘 교정은 여기까지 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